지금은 프랑스 자수 소파 쿠션 껍데기를 수를 놓고 있습니다. 아우스테라인 스티치를 놓고 있어요. 아우스트라인은 이렇게 어떻게 하냐면 여기를 바늘을 여기서 빼서 첫 번째 여기서 하나 빼서 처음에 했던 그 자리에서 하나 조금 간 다음에 조금 이렇게 간 다음에 여기 바늘을 이렇게 집어넣고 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또 요만큼 가서 넣고 그러면 이제 이만큼 가서 또 이렇게. 이 실은 프랑스 자수 번호가 몇 번이에요? 그라데이션이에요. 번호가 94번. 요거로 하면 색깔이 진하면서 점점 점점 옅어져요. 이렇게 옅어지면 자연스러운 색깔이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보면 우리가 야생화 풀을 보면 우리 진한 색깔도 있고 연한 색깔도 있잖아요. 그거를 표현하기 위해서 요새는 실이 참 좋은 게 많이 나와 있어요. 그래서 그라데이션 실, 프랑스 자수 실 이렇게 한답니다. 이렇게 해서 아이고, 하나는 카메라 들고 한쪽은 한 손으로 하려니까 조금 이렇게 실이 엉킬 때면 좀 불편한 점이 있어요.
지금 이렇게 해서 체인 스티치로 또 이렇게도 놨고, 이렇게 체인 스티치로 이렇게 좀 놔봤어요. 이건 흰색에다가 이제 여기다 요 속안에는 노란색 꽃수술을 만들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. 어때요? 요것도 이파리 벌레 먹었을 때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또 체인 스티치로 해봤어요. 여러분도 한번 이런 식으로 그림을 그려서 또 이쁜 책자나 뭐 이런 거 있으면 그거를 오려다가 먹지 대고 천에다가 한번 이렇게 해서 그림을 그려보세요. 이쁘죠? 완성되면 전체 한번 수가 다 완성되면 전체적으로 한번 올려 보겠습니다. 그리고 또 그림이 다 되면 바느질 완성 작품을 해서 쿠션 넣어서 또 한번 올려 보겠습니다. 요 실이 지금 한 손으로는 안 될 것 같아요. 이게 엉켰어요. 두 손으로 이쁘게 잡아주면서 해야 되는데 한 손으로 해서 요거 풀려야 돼서 오늘은 이만 찍을게요. 굿바이.